네, 안녕하세요. 스토리코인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스토리코인의 차트를 보시면요. 어, 최근에 거래량 실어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들이 눈에 띄는 게 지금 거래량이 싹 다 죽었다가 지금 살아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래량은 절대 이제 개인이 만들어내는 거래량이 아닙니다. 이건 백 퍼센트 무조건 세력이 개입한 거래량이 볼 수가 있고, 지금 거래량만큼이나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지금 반등이 시작이 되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세력이 매집을 하는 경우는 두 가지를 해석을 하는데, 첫 번째는 바닥이다라는 경우이고, 두 번째는 주가가 펌핑이 되기 전 물량을 모을 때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실립니다. 그래서 지금 스토리코인은 주가 펌핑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종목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이 종목은 공급량이 무제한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그러니까 한정이 없어요. 그래서 매년 계속적으로 세력들이 공급량을 계속해서 생산을 하면서 지금 유통된 물량들을 일단 대략 삼백사십만 개 정도인데, 이 스토리코인의 가장 큰 특징은 공급량이 나올 때마다 주가가 이런 식으로 좀 펌핑이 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공급이 되자마자 바로 물량이 lock-up으로 풀려버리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스토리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재단이 얼마나 보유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싹 다 비공개입니다. 비공개. 그래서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일 급 기밀 문서인데 이게 왜 비공개냐. 이 재단이 보유한 물량에다가 lockup 일정을 알아버리면 무조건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알면은 악용될 수 있어서 재단은 이거를 공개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료를 가지고 있고, 일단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도에 스토리코인의 lockup 일정 때 주가가 단기 육백 퍼센트 넘게 펌핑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육 년 올해도 마찬가지로 lockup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다시 한번 주가 펌핑이 나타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lockup 일정이 지나가 버리면 재단이 물량들을 싹 다 정리를 하고 그 순간 다시 또 폭락을 하기 때문에 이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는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지 여러분들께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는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번에 재단을 lockup 일정 때 풀린 물량이 이 정도 됩니다. 사십사만 개 정도고요. 그만큼 주가 펌핑이 크게 나타날 거라 보고 있어요. 그래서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되시고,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는 어려운 게 이게 극비 문서이다 보니까 영상에서 공개를 하면 채널 삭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공일공 오팔삼공 육일공칠로 문자로 스토리라고 남기시면 제가 빠르게 그 즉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이고 선착순 오십 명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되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알려드리는 재단 목표가에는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요. 자, 보통 lockup 기간 동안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크게 펌핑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 바운스 토큰도 지난 lockup 기간 동안 일주일 만에 무려 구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단은 최대한 lockup 이후 비싼 가격에서 매도하기 위해 lockup 기간 동안 주가를 크게 올리고 보통 평균적으로 천 퍼센트 내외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보시면 lockup 이후에 주가가 크게 폭락을 했죠. 자, lockup 이후로 재단이 물량을 더 이상 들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그 즉시 물량을 던지고 던지는 순간 주가는 바로 이런 식으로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lockup 기간 동안에 주가를 아무리 많이 올랐더라도 이게 lockup일이 지나는 순간 언제 폭락할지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lockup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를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스토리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주가 펌핑 전에 제가 최대한 저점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당연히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까지 싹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스토리라고 남기시면 바로 그 즉시 공유해드릴 거고요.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로 선착순 오십 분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액을 투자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내는 코인 신흥부자들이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를 단돈 구백만 원을 투자해서 사백 일 만에 칠조 원이 된 거부가 나타났고요. 사백만 원치를 투자해서 일 년 만에 일조 팔천억 원이 만들어지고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등장하자마자 이십사 시간 만에 이천사백 퍼센트 넘게 폭등하는 등 지금 이런 식으로 신흥부자들이 탄생하는 코인 시장은 기회의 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기회는 아닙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은 이미 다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럼 그런 알짜배기 코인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선점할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알짜배기 코인들을 아는 방법 첫 번째는 먼저 상장 예정이 되어 있는 코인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은요, 코인베이스나 아니면 비엑스 등 다양한 거래소들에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국내와 오케이엑스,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코인은요, 상장이 되면 될수록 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그 상승의 폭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을 미리 지금부터 선점을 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세력 매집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지난 삼 년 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무려 십조 원에 달하고요. 계속해서 지금도 주가가 해모하는 와중에 세력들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단기 폭등이 이미 확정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스트코인은 시가총액이 천억 원 미만인데요. 이 종목의 세력 매집이 포착이 되자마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들을 단기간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을 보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종목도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만들어낼 종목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은 신흥부자가 탄생하는 기회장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빠르게 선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정리를 하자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오케이엑스까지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할 때마다 큰 폭등을 만들어낼 거고요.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삼 년 동안 십조 원이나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볍게 날아갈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어렵게 찾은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저점 잡아드리면서 최종 목표가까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셨다라는 것 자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고, 이 기회를 잡고 안 잡고는 여러분들의 몫에 달려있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손실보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종목 이름과 저점 그리고 목표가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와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 급등주 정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한 이 소통방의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름 받는 것과 그리고 소통방 함께 하시는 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무료로 도움 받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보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